라이트 켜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라인드 촬영장에 나와 있는 옥택연입니다. 지금 류성준 역할을 맡고 있고요. 제 핑크 티를 입고 있어서 오랜만에 한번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자, 돌리면 이제 여주인공 계시고요.
오빠 그 몇 번이에요?
하면 어, 네. 소개 좀 해주시죠.
어, 일단 칠 번, 육 번.
안녕하세요. 블라인드에서 조은기 역을 맡은 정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옆으로 가면 이제
아니, 오 번 가져오고 있다고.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laughs>
블라인드에서 성원 역을 맡은 하석수입니다.
와. 오빠 지금 나 때리려고 했던 거 아니지?
저 부자예요, 그리고.
부자예요. 자, 또,
또, 또, 또.
휴대폰을 두 개를 들고 있고요.
또, 또, 또.
또 있잖아, 또, 또.
다 이동했으면 저희 계단 뺄게요.
이제, 자, 이제.
어, 계단 빼. 자,
도라에몽, 오늘의 도라에몽. <laughs> 표정. 어, 열받아.
또, 또 뭐 없나요? 아, 참.
뒤로 완전.
이거 근데 전부 다 저한테 주시는 거 아닌가요?
아, 다 털려요.
제가 다 훔쳐갑니다.
네.
나는 왜 핑크티를 입고 있을까요?
<laughs> 본방으로 확인하세요.
애견인이에요, 애견인. 애견인 역할을 맡아서요.
너무 잘하네, 애견이. 맞지, 맞지.
반려인.
어떤, 어, 아닙니다. 네.
네.
어떤 사연으로 입게 됐는지 본방으로 확인하세요.
아, 네. 자, 본방으로 확인해. 빠이빠이.
이거 막 팬들은 녹화하고 그러지 않아?
맞아요.
바이.